못 심기 할 때
발에 돌이 씹힌다니까.
모자리 흙 같습니다. 완전히.
발에 피날락하는데.
예, 잘하고 있습니다. 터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기 당근은 흩어뿌림하고 저렇게 그 구멍 파갖고 저렇게 심고 이렇게 합니다. 되게 얇게 저렇게 살짝살짝 파가 대개씩 열어 놓습니다. 네, 발이고 손이고 다 흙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진아, 진아, 어떠? 할만하나?
발 아파요.
아, 발 아프다 그럽니다. 밑에 돌 있고 하니까. 저거 한번 다 심어봐라. 이왕 시작한 거.
발이 지금 얼마나 차분지 아십니까?
시원하답니다. 발이.
찹다고요, 시원하게. 아, 이제 뭐 아파. 아!
예, 잘하면 자빠지겠습니다. 옷도 완전히 작살나겠습니다.
아, 발 아파.
시원하겠습니다. 발이 막.
딸이라, 떡이라.
요즘 비가 많이 오나 이렇게. 덕이는 우리 보고 지금 저 뭐하지 싶어 종일 저래 봅니다. 앉아갖고. 진이 저 깎기로 저래 문댄 다음에 요렇게 씨하고 상토하고 이렇게 섞어 놓은 거 이거 뿌릴 겁니다. 원래는 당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예, 오늘 안동 신시장 와서 고구마 모종 6단 사갑니다. 우리는 우리 먹을 거 하는데 꿀고구마 2단, 밤고구마 2단, 호박고구마 2단 사갑니다. 그리고 해지가 당근씨입니다 해갖고 당근씨도 좀 사갑니다. 여기서 그리고 그 오이, 백다다기 오이하고 왕토마토, 대추방울토마토, 뭐 가지 이런 것도 모종 좀 사갑니다. 야, 요즘 모종 많이 납니다. 예, 뽀삐는 이제 모종 사가 오는데 딱 기다리고 있다 나옵니다. 이제 또 한번 뒹굴어 줍니다. 그래, 니 잘났다. 잘 놉니다 오늘도. 어이구 씨. 예, 뒹굴고 놀고 이래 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돼지고기 좀 먹고 합니다. 아, 다 내인데 막 앵기입니다. 앵기 막 지금 엉덩이 들이미고 꼬리 들이미고 막 먹으러 가자. 온나 온나. 뽀삐 이제 고기 좀 먹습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얼마나 잘 먹는다. 야는 계속 보이겠네. 옆에 있다 이것저것 먹고 뭐 고기 사료 먹는데 덕이는 저 밭에 갖다 놔 보이겠네. 뭐 하루 몇 번 안 봅니다. 저는 작년에는 덕이가 옆에 붙어가 막 계속 이랬는데 이제 덕이는 약간 찬밥 대보고 뽀삐가 붙어 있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오전에 고추에 줄 치는 거 짝대기하고 좀 찾아놓고, 뽀삐는 사람 따라 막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어이구, 막 노옵니다, 뛰노옵니다.
이거 새끼 안에
어이구, 그거 어떡하나.
그 저런 저 찍어가 쳤어.
<laughs> 그거 어떡하나. 어이구, 야, 청양은 이거 남았는데 한 5, 600이 남았는데 처리할 데가 없습니다. <laughs> 예, 아버지하고 이제 뽀삐하고 이래 놀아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야는 고기는 잘 먹는데 딴 거는 잘 안 먹습니다. 빵 같은 거, 과자 같은 거는. 덕이는 뭐라도 잘 먹는데 야하고 좀 틀립니다. 아버지, 소주는 아버지 겁니다. <laughs> 뽀삐가 아니고.
빵 먹자.
먹네요. 그래도 빵을. 빵 잘 안 먹디. 그건 뭔데요? 옥수수는.
그 빵이래네.
아, 빵이래요. 아, 뭐, 소주는 아버지 겁니다. 하여튼. 아니, 뽀삐 왜 그러니? 아이고, 씨. 이제 뭐, 날아다니면 날아다녀. 야, 니 임마, 어휴, 씨. 지부이고 뭐, 마음대로 뛰, 어휴. 야, 나는 뽀삐야? 야, 균형 감각 좋네. 야, 설마 그거 건너가려고? 저는 막 고기만 앞에 주면 건너 올라오면 야, 저 건너 오겠네, 진짜. 저, 어휴. 마늘 걸라고 나무 걸어놨네. 저, 아이고, 건너오는 정도가 그 위에서 막 논에 끓고.
야, 이제 <laughs> 덕이, 우리 덕이 니 절대 못 따라간다. 걔는 이마 이래 못 올라다닌다. 야, 니 win이다 win. 와, 야옹이 win이다 win. 뽀삐가 이제 올라가 보면 덕이 꼼짝 못 하겠네. 와, 씨. 실에 안 그래 다 낡아 부러질라 간데 그, 와, 글로 내려오나. 야, 야, 소리밖에 안 난다 니 보니까. 예, 여기 뭐 고구마 모종하고 딴 모종들하고 좀 심어 놓고 야하고 산책 갔다 올라 그랬더니 야가 막 하도 졸라가 산책부터 갔다 와갖고 이래야겠습니다. 이제 돼지고기하고 뭐 간식 좀 먹고 힘 좀 내가 또 달려봅니다. 알았다, 가자. 니가 이겼다. 아이고 벌벌 떱니다. 미개 갖고 자. 에이, 가자. 이리 와. 더 간자. 옳지. 아야, 아야, 씨. 가자. 어이구, 씨. 아, 또 비가 이래 쏟아지노. 오늘 또 여전히 잘 달립니다. 뒤도 안 보고 가보네 오늘은. 예, 오전에 이제 개날 못 가지만 좀 갔다 오고 오후에 해지 오거든 산책 갑니다. 어이구 잘한다. 야, 이리 와. 예, 저 안에 아버지 있습니다. 못에 어디 가셨나 겠지, 오토바이 타고. 걔는 저 아버지 소리 듣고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몸물이 또 많이 찼습니다. 야는 아버지인데 또 따라갑니다. 또 인사만 하고 얼굴만 보고 또 뛰어가 봅니다, 산으로. 에이, 갑시다. 떡떡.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뭐 씨. 예, 속력 붙었습니다. 야도 이제. 가자. 어디로 또 가노?
야, 이제 동네까지 나올게는 뛰다니다 나왔습니다. 못에서. 야, 자, 참.
좀 풀어놨구나.
야. 온나, 온나. 동네로 가지 말고. 가자, 이제 좀 이따 오후에 또 진이하고 뛰다녀라. 온나. 예, 땅콩하고 뭐 좀, 자, 어이. 자, 고기 먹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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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이구, 좋다고.
야, 들어가.
온나, 온나.
자, 들어가.
온나, 온나. 자, 좋다고. 자, 어이구. 예, 덕이가 잘 안 오기바 이렇게 고기 좀 남겨두고 이제 줍니다. 이제 개어먹기로 했습니다. 오늘 얼마 뛰다니고 싶어 뛰다니던도. 그냥 주는 것보다 이래 막 던져주면은 아예 수풀이면은 더 좋아하는데 지가 막 찾아 먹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 야는 그냥 입에 주는 여주는 것보다 막 찾아다니면서 먹고 찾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몇 군데 막 간식하고 이런 게 던져 놓습니다. 지가 알아서 먹게. 예, 이제 뭐 이래 놓으면 지가 알아서 먹습니다. 예, 오늘은 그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두 단씩 준비했습니다. 보통 심을 때 전에는 이래 찔러 갖고 꼽아가 물 주고 이래 덮고 했는데 요즘은 뭐 이래 옆으로 찌르기도 하고 이래 하는데 나는 오늘 이렇게 약간 옆으로 찌르는데 바로 옆으로 안 찌르고 약간 밑으로 비스듬하게 찔러 열 겁니다. 그래가 이거 한번 심어 봅니다. 비 오고 바람 불고 할게 야는 저 따뜻한 집에 들어가 갖고 탁 앉아 갖고 그 코하고 눈만 내밀고 밖에 뭐하노 싶어 보고 있습니다. 이제 또 산책 갈 때 돼야 또 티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심는 거예요?
고구마.
고구마, 당근 어디 심어요?
당근은 네가 찾아봐야지 이제. 여기까지 심으면 고구마 될게 저 자리 다 남으니까.
여기까지 심으면 끝난다고요? 이 줄?
아니 이 줄 저 남았잖아. 뒤에 많이 남았잖아.
예.
그래 요쪽 심을지 위에 심을지 아니면 저쪽 뒤로 심을지.
여기 심어도 돼요. 맨 앞에.
어디?
맨 앞에, 삼촌 앞에.
여기에?
예, 반지 남았잖아요.
여기에? 이 한 줄은 큰 집에 하기로 했으니까 뭐 놔두고 안 되고.
그러면요.
저 뒤로 가야지 그러면.
뒤로 쫓겨나야 돼요.
쫓겨나는 거 아니지?
또 작년 같은 데서 산 거 아니에요, 고구마.
어.
그 부슬부슬한 거 좋은데.
그래.
이번에 옳은 거 줬어요.
주인이 바뀌었다.
바뀌었다고요?
그래.
그러니까 고구마 괜찮아요.
원래 모종 괜찮다. 여기 이제 고구마 6단 심어 놓고 이제 점심 먹고 와갖고 저 옆에 흙 좀 조금씩만 덮어줄 겁니다. 요 앞에는 어제 땅콩하고 옥수수 심어 놓은 데고, 진인 지금 당근 씨 뿌리고 있습니다. 당근 씨 놓고 있고, 걔는 이쪽에 있다가 우리 오니까 일로 따라와가 와이어가 끝나는 데인데 지금 끝까지 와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로 나온나 오른쪽으로 나온나 더가 그 비닐을 빨지 마고 제발 물어뜨지 마고 이런 거 땅콩하고 고구마 이런 거 나온나 나온나. 그 옥수수 숨겼잖아. 네가 이제 잘 지켜야 된다. 원래 부탁한다. 나온나 나온나 제발. 여긴 정제 상추하고 열무하고 뭐 대파 이런 거 갈아 놓은데 아마 싹이 올라옵니다. 이제 상추가 어느 정도 먹을 때 됐고, 요 앞에는 당근 요렇게 씨하고 상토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해갖고 연 뿌려갖고 깎기로 문대 놨습니다. 저쪽에 또 그래 하고, 여기는 비닐이 있어 갖고 여기는 당근을 씨를 직접 이렇게 좀 심어 봅니다. 자는 뭐하노 싶어 계속 일로 봅니다. 진이는 지금 오후에 또 일 가는데 일 가기 전에
아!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진흙 반죽 됐습니다. 꼭 못 심기 할 때
진흙 반죽이 아니고 발에 돌이 씹힌다니.
모자리 흙 같습니다. 완전히.
발에 피 날라가는데.
예, 잘하고 있습니다. 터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여기 당근은 흩어뿌림하고 저렇게 그 구멍 파갖고 저렇게 심고 이렇게 합니다. 되게 얇게 저렇게 살짝살짝 파가 대개씩 열어 놓습니다. 네, 발이고 손이고 다 흙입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진아, 진아, 어떠? 할만하나?
발 아파요.
아, 발 아프다 그럽니다. 밑에 돌 있고 하니까. 저거 한번 다 심어봐라. 이왕 시작한 거.
발이 지금 얼마나 차분지 아십니까?
시원하답니다. 발이.
찹다고요, 시원한 게. 아, 이제 뭐 아!
예, 잘하면 자빠지겠습니다. 옷도 완전히 작살나겠습니다.
아, 발 아파.
시원하겠습니다. 발이 막.
다리를 떠기라.
요즘 비가 많이 오나 이렇게. 덕이는 우리 보고 지금 저 뭐하지 싶어 종일 저래 봅니다. 앉아갖고. 진이 저 깎기로 저래 문댄 다음에 요렇게 씨하고 상토하고 이렇게 섞어 놓은 거 이거 뿌릴 겁니다. 원래는 당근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원래 진이가 뭐 당근으로 뭐 하려고 하는 동?
먹으려고.
니 이마에 가려가 뭐 하려고?
먹으려고.
혼자 먹으려고?
혼자 먹든 둘이 먹든 먹으면 되지.
먹으려고 그러나? 예, 이래 슬쩍슬쩍 뿌리고 또 깎기로 한번 비바람만 피하도록 그래야 합니다. 더 낮게 바람이 많이 불면 네 몸을 좀 낮춰야 안 날아가겠지, 씨가.
왜 가쁘게 안 하고.
니가 안 했지 뭐 내가 했나. 원래 당근 많이 먹겠다 막. 원래 당근 많이 먹겠습니다 막. 돼지가 이렇게 많이 해가. 그래 난리 입으면 아까 씨 그래 약한 건데 다 난리가 붙나. 바짝 밑에 엎드려야 된다 더.
사랑이
예, 씨 뿌리기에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laughs> 덕이는 뭐하지 하고 이랬습니다. 흙만 이렇게 슬쩍슬쩍 덮어줍니다. 아이고 오늘 바람 많이 붑니다.
착하고.
야, 당근 이거 뭐 비싼 당근입니다 원래는. 됐나?
응.
아, 이제 들깨를 좀 그 저 위로 좀 심어야겠네. 생각을 못했네. 들깨 심어가 따먹어야겠네.
응.
야는 땅콩하고 고구마 좀 지켜라고 이렇게 나눠 있게는 막 물어 뜯고 있습니다. 땅 파부고 뭐 물어 뜯고. 그래도 원래는 니밖에 없다. 좀 잘 부탁하자다가. 아이고 비가 많이 오나 이렇게 며칠 물이 막 돌아 물이 많이 흐릅니다.
뭐 씻기는 건가 안 씻기는 건가.
손으로 문대야지. 신발도 그렇고 발도 그렇고.
과연 원래 당근을 몇 개나 먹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터프한 사람. 예, 진이부터 이렇게 자가용 몰고 지금 집에 가고 있고, 나는 덕이 데리고 이제 빼다고 한 개 입에 물려갖고 집으로 갑니다. 데리고 갑니다. 진이가 좀 데리다 오라 해갖고, 아이고 참 일 많네. 예, 빼다고 먹습니다. 비가 오다 그쳤다 오다 그쳤다. 니 빼다구를 먹을래? 집으로 갈래? 가자 가자. 야, 빼다고 버려보고 가자 거의 옵니다. 야, 지금 집에 엄청 가고 싶습니다. 아이고, 소나기 막 쏟아지네. 또 빼다고 있네. 갔네. 온나 가자. 타라 온나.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라 좀. 아이, 에헤이, 흑구디로 막. 예, 이제 비바람 치는데
고구마, 나도 고구마 내고 반찬은 고기 구워 먹어라.
야들 데리고 왔습니다.
반찬이 맞지 않다.
예,
반찬이 뭐 맞잖아. 나무를 씻거나 니가 먹고 고기 구워가 고구마 두 개 내 먹어라.
예, 야들은 노옵니다. 이래.
많이 카노.
쪼나.
왜? 고양이 전용 간식이라.
아, 간식 보이겠네. 야, 평상시에는 잘 지내는데 간식 있어 보이겠냐? 고양인데 시급하고 도망가 보네. 이야, 씨.
응, 돌아보네.
왜 그러노, 임마, 니.
근데 뽀삐는 안 먹네, 이거.
니 임마 그러면 안 되지. 뽀삐하고 같이 지내야 되는데.
간식.
야, 뭐 아프면 뽀삐는 찬밥 대고.
식사하세요.
예, 이제 뽀삐가 좀 정신 차렸습니다. 아, 저놈아 덕이가 갑자기 이카노. 요새 잘 지내디. <laughs> 야는 덕이 없으면 여 집이 다 자기 집 지지끝이 그래 마음대로 떵떵거리는데 덕이 아프니 찬밥 대버렸어. 아이고 잘 먹네 덕이. 아이, 뽀삐하고 좀 잘 지내봐라. 괴롭히지 말고 좀. 아이, 내 참. 그지 뽀삐야. 자, 왜 이렇게하노 또. 니도 잘 지내봐라.
오후에 이제 밥 먹고 덕이뇨 턱 엎드려 있다가 자다가 꿈벅꿈벅 하다 일합니다. <laughs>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가 덕이 자리 됐습니다. 그러다 뽀삐가 와가 요즘 뽀삐가 있지만 소뚜껑이 뜨뜻하게 요 요래 아이고 이놈아야 니 이제 뭐 그 자리 안 된다. 덩치가 니 그래 큰데 야 어릴 때 새끼 때는 진짜 한 주먹 두 주먹 될 때는 저 쏙 들어갔는데 이제는 지 자리 <laughs> 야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막 커버려나 잡니다. 야다 아직 잠들었고 어느 정도 눈이 꿈벅꿈벅 하긴 한데 지금 소뚜껑이 뜨거워 나노 이렇게 이래 있습니다. 이래 있고 야는 요 옆에 뽀삐도 잠들었습니다. 요 오늘 오후 돼 있겠네. 야도 낮잠 쉬어 한심 때립니다. 야는 꾸르르 꾸르륵 합니다. 야는 저래 꿈꾸면서 저래 다리 하고 이래 움직이면서 이래 잡니다. 오후에 이 고구마인데 물도 좀 주고 이래 덮었습니다. 좀 덮고 이래 마무리합니다. 덕이는 오늘 계속 오후에 자더니 이제 고양이 보고 저 쥐고 뛰가고 난립니다. 얼른 온나 덕아. 니가 임마 땅콩하고 고구마 지켜야 되는데 니가 자꾸 뜯으면 뭐야 노. 에이 이리와. 덕덕. 자 이리와. 덕아 이리와. 자. 야 먹을 거 보디 이제 뛰어옵니다. 이놈 새끼. 그냥 또 와야 되지. 니 먹을 거 보면 뛰어오면 되나 야 노. 자. 어이구 잘 먹는다. 자. 으이씨. 덕이 인물 한번 보자. 옳지 옳지. 아이고 고양이 보디 막 얼마나 짖는도. 니마 꼬리는 왜 그래 말리 들어갔노? 뭔 일 있나? 오늘 오후에는 뭐 저 집에 들어갔고 거의 뭐 계속 잡니다.
요쯤 해둡니다. 일단 아마 앵깁니다. 막 앵기면 집에 가기 힘듭니다. 또 <laughs> 지금 야 머리에는 지금 또 산책 갔기바 기다리고 잔뜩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으야노 내일 가자. 내일 한번 달렸잖아. <laughs> 온통 흉터고 째지고 터지고 성한 데가 별로 없습니다. 성한 데가. 아이고야, 야. 이 달구통이 어이 그렇게 힘이 세노? 어? 내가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야도 인상 쓰고 머리 개보면 쫙 바짝 엎드려 보고 칭찬하면 좋아합니다. 압니다. 목소리나 톤이나 말하는 거 보면 다 알아듣습니다. 야도. 그지 덕아? 알아들으면 고개 한번 내려봐라. 알아들었나? 아이고 이불하고 뭐 딱 누가 요래 있습니다. 보통 때 지 쉬고 싶으면 잡으라 하면 코하고 눈만 내밀고 요 딱 요래 있습니다. 요래.